네, 월요일 사건 파일 시간입니다. 배상훈 프로파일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이 올해는 마지막 사건 파일 시간인데요.
네.
저희가 많은 사건을 다뤘어요. 프로파일러님과 함께. 너무나 좀 충격적인 사건들도 많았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을 꼽아주신다면 어떻습니까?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뭐 시간적으로는 고유정 이춘재고 이춘재 사건 그리고 고유정 사건 뭐 두 개 정도 가장
네. 맞아요. 네. 네. 좀 압도하는.
아무래도 이춘재 사건은 예전 시간이 지났지만은 의미가 다르고요.
네네.
고유정은 그 참혹함 때문에.
네. 그건 사실 질문하기도 답하기도 어려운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전히 사건 사고는 끊이질 않는데요. 자기 딸을 여행용 가방에 가둬서 숨지게 한 여성이 구속됐습니다. 아이가 거짓말을 해서 여행 가방에 가뒀는데 2시간쯤 지나서 가방을 열어보니까 숨을 쉬지 않았다 이렇게 진술했다고 하죠. 일단 이 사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거는 본인 진술입니다.
네.
지금 구속된 이제 이 여성의 진술인 거고, 문제는 근데 이 상황 자체가 이 죽은 아이의 사체 상태랑 맞지 않죠. 왜냐하면 손이 불어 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손이 불어 있었으면 최소한 30분, 아무리 짧아야 30분, 2시간 정도는 물에 담그고 있어야 되는 거죠.
네네.
그리고 이제 숨을 쉬지 않았다고 하는 건데 가방 안에서 물 뭐 이런 거를 했다라는 것보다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을 끼얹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죠.
물을 끼얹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몸의 일부가 불어있을 가능성은 없으니까.
그렇죠. 우리가 물에 넣으면 손을 쪼글쪼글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럼 그 상태면은 그거는 이걸 이제 아이를 깨우기 위해서 하는 건 전혀 관계가 없는 거죠.
맞지가 않다. 네.
문제는 본인이 그렇게 했느냐. 근데 본인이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지금 상황은 보통의 일반적인 아동학대의 상황을 봤을 때 아버지의 역할이 지금 안 보이거든요. 이게 어머니가 자기가 그렇게 한 상태에서 자기가 안고 뛰어왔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자기가 자백을 했어요.
네.
그리고 아버지가 비어있죠. 아니면 다른 어떤 누가 비어있는 거죠.
네.
그게 사실은 여기 이 사건의 가장 큰 의문점이고, 이런 행위가 됐을 때는 한 번에 단번에 이런 방법을 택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반복적 상습적인 것이 가장 특징적이기 때문에 가방에 넣었을 수는 있지만은 다른 행위의 결과로서 넣었을 가능성, 그러니까 유기의 가능성, 유기하려고 넣었을 가능성, 이 가능성을 더 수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일부 보도에 따르면 경찰이 지금 조사 중입니다만 아이가 응급실에 실려왔을 당시에 몸이 물에 불어 있었다. 이런 담당 의사의 진술이 있었다고 하고 또 아이 온몸에 멍이 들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학대가 한두 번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이제 멍이 시간을 순차적으로 들었는지 일부 부위만 들었는지, 그러니까 여러 부위가 깊이 들었는지 여기에 따라 상습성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게 오래된 멍인지 아닌지 알 수 있으니까.
예, 시간도 알 수 있고 그 색에 따라서는 시간도 알 수 있지만 순차적인, 이거 말하자면 그 정도도 알 수 있죠.
네네. 어.
그럼 그거는 이게 단순히 그러니까 이 급하게, 그러니까 좀 며칠 안에 바로 심한 폭행이 이루어진 건지 아니면 상습적으로 작은 폭행이 계속 이루어진 건지를 금방 알 수 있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 그렇군요.
근데 이 상황이라고 보면은 이거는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네.
예.
아까 그 아버지, 숨진 아이의 아빠를 얘기를 하셨는데 이 여성이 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의심하시는 건 어느 대목입니까?
왜냐하면 이 여성이 자기가 했다고 바로 자백을 했다는 거죠. 보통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떤 변명이라도 하는 부분인데 그게 아니라 바로 자기가 했다고 하면 이것은 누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했을 가능성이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실제 주도자와 방임자의 역할 분담이 있을 가능성.
음.
보통 이런 아동학대 사건에서는 그런 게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수사 그동안은 이제 경험상 보셨을 때 직접적인 가해자라면 구구절절 변명을 한다거나 이런 설명이 좀 필요할 텐데 지금 이 여성의 어떤 진술의 내용이나 태도를 봐서는 다른 빈 공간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남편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예, 감정적인 전이가 바로 연결되는 거 보면은 이건 많이 뭔가가 비어 있는 겁니다.
어.
행위자가 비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행위 방관자가 비어 있을 수도 있고, 이건 이 둘, 죽은 아이와 이 어머니만 가지고 어떤 수사관도 이렇게 보지 않을 겁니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사실 이 가해자가 부모인 경우, 이 가정에서 아이들 이제 아동학대의 경우 가해자가 부모인 경우가 대부분 아닙니까?
85%입니다.
그렇죠.
아동학대 보호기관에서 전문기관에서 했을 때 전체 100건 중 85% 이상이 친모 친부에 의한 것이고요.
압도적으로.
보통 경우가 그 친모 친부가 같이 하는 경우가 더 많고요.
네. 음.
60% 이상이 같이 공격자인 경우고 나머지 20%는 하나는 방관자, 하나는 공격자 이런 상태이고, 같이 하는 경우, 이 경우가 학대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같이 하는 경우. 아.
거의 지난번 이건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이제 대단히 심해 갖고 뼈가 부러질 정도까지 했던 경우 보신 것처럼 그게 다 친모 친부입니다.
그렇겠네요. 네. 이게 엄마 되기 전에 아빠 되기 전에 정말 어디 가서 교육이라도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닌지 가정폭력의 어떤 수준이나 수위가 너무 높아서요. 이게 또 부모가 어떻게 자기 아이를 이럴 수 있지?
그러니까요.
이게 놀랍잖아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부모 이전에 인간이고 인간이 가지는 폭력성이 자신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존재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네네.
보통 이런 경우는 자기를 본다고 합니다. 그 얼굴에서, 맞는 아이의 얼굴에서 자기를 보면서 자기를 학대하는 형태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폭력 에스컬레이션이 멈춰지지 않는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 브레이크가 듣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타인을 공격하는 것보다 자기와 유전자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 그 브레이크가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정서적으로 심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학대하거나 자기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의 경우 자기 자식을 학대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유전적 근친성을 이런 데서 많이 따지죠.
무섭네요.
예.
이 김정진님, 우리도 외국처럼 아동학대가 있으면 바로 신고해서 경찰에 연행되어야 할 듯합니다. 외국은 아동학대 이 처벌 규정도 굉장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제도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복지경찰 같은 겁니다.
네네.
말하자면 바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즉시 분리할 때도 바로 이 아이가 안심하고 쉴 수 있는 공간, 피난처가 마련돼야 되는데 그것도 없고 경찰도 안 해주니까 지금은 이 아이들이 조금 지나면 다시 친권을 가진 사람들한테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성추행한 아버지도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는 나라잖아요.
예, 안타깝습니다.
네. 이춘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춘재 연쇄살인사건 8차 사건 재심을 맡고 있는 박준영 변호사. 이춘재가 자백했던 그 조서를 공개했습니다. 일단 조서를 좀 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글쎄 이제 언론상으로는 이건 공개되면 안 되는 겁니다. 예. 뭐 그건 이제 근데 공익을 위해서 본인이 했으니까 그리고 담당 변호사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사법적인 책임을 묻는 건 아니지만은 전체적으로 그 내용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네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이춘재가 검찰에 했던 얘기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경찰이 조사했던 내용이라 경찰한테 조사를 받은 내용을 그 검사 앞에서 이춘재가 한 내용, 한 거를 이 사람, 이 박준영 변호사가 공개를 한 부분인 건데, 글쎄요, 뭐 제가 알고 있는 것과 크게 차이지 않습니다.
검찰에. 네. 박준영 변호사가 공개를. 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네.
예.
이춘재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 프로파일러한테 8차 사건 내가 한 걸로 밝혀지면 경찰이 곤란한 거 아니냐. 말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식의 취지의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그 와중에 경찰을 걱정한 걸까요?
아니죠. 그건 뭐냐면은 나한테 뭐 해줄래라고 하는 거겠죠.
네.
예.
협상, 딜을 위한 건가요?
그렇죠. 협상 플러스 일정의 자기한테 무엇인가를 맞춰달라고 하는 일종의 놀이 같은 거죠.
네.
이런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들은 이런 놀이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사람들 취조할 때 이렇게 툭툭 많이 던집니다.
네.
그러니까 툭툭 많이 던질 때 사실은 잘 이걸 끊거나 아니면 그걸 고무시키거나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는 공소시효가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쨌든 뭐 진행이 된 거고요. 예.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춘재가 담당 프로파일러가 이렇게 대응했다고 하죠. 그건 상관이 없다. 진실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계속 설득을 했다고 하는데요. 박준영 변호사는 진실이 중요하다는 이 프로파일러의 멋진 원칙이 이춘재의 자백을 이끌어냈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썼습니다. 이춘재의 심경의 어떤 변화랄까요? 어떤 이 설득이 좀 통한 걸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전에 이건 공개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네. 아, 이 자체가.
프로파일러의 <laughs> 신문 전략을, 그러니까 이게 참 이 양반이 제가 뭐 다른 부분에서도 방송도 같이 하고 뭐 존경도 하지만은 약간 뜬금없이 이 부분을, 이런 부분들을, 왜냐하면 이거는 경찰의 프로파일러를 운영하는데 앞으로도 프로파일러들 많은 수사를 해야 되고 그런 어떤 기법들이 공개되면 다른 기법들을 더 깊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참 안타깝지만 아쉽지만은 뭐 그냥 그렇다고 치고 어떤 프로파일러든 어떤 수사관이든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laughs> 네. 이거 조금 선을 넘었다. 네. 네.
당연히 이걸 뭐 이렇게 타협하고 넘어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랬겠죠. 네.
이거는 뭐 원칙이라고 할 것도 없고 당연한 얘기를 했는데 다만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네.
매우 단호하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예, 이건 고은경 경위는 저랑 잘하니까 예, 이 사람 성격도 그렇지만은 같이 들어갔던 프로파일러들도 당연히 단호하고 명료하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네.
그러면은 앞에 장난치려고 했던 것이 싹 들어가겠죠.
네, 네, 네.
그런 방식으로 잘 단도리를 하면서 끌어냈던 부분은 그건 프로파일 역량입니다. 예.
네. 아, 참 프로파일러 관련해서 이제 중간중간 방송 중간에 많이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 자백을 이끌어낼 때의 특수한 기술 같은 거는 제가 여쭤볼 수는 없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어떤 신뢰감을 주는 겁니까? 어떤 건가요?
넘을 수 없는 신뢰감을 줘야 됩니다.
넘을 수 없는 신뢰감이요?
예, 예. 그러니까 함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앞에 있는 사람이 가지고 놀 수도 없고 내가 함부로 말해서 넘겨 먹을 수 없는 이 정의롭고 당당한 수사관인데 대신 내 얘기는 충분히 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네. 네.
우리가 라포를 형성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걸 다 들어주는 뭐 이렇게 완전히 오픈된 것이 아니라 들어줄 건 들어주되 그렇지 못하면 못한다고 확실히 명료하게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보통 인질협상 전략에서 똑같이 나타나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런 단호함과 확고함 그리고 명료함이 필요하죠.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들어야 되겠네요. 한 해 동안 이 사건 파일 시간 알차게 꾸며주셔서 감사했고요. 내년 새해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상훈 프로파일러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의 퇴근길을 꽉 채워드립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